자, 수능 확률 삼십 번 문제 어, 충분히 풀만했죠. 그죠? 오케이. 자, 정규분포 어, 평균 일 티제곱을 따른다 그랬는데, 그렇지. 확률 변수 x가 어, 오티라는 것보다 작거나 같을 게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자, 이걸 그려보면, 그지? 정규분포 그려보면 이런 느낌일 텐데 평균이 일이야. 그런데 오티보다 작거나 같을 게 얼마? 그렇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 오케이. 느낌이 딱 와요. 어떤 느낌? 그렇지. 이쪽이 일보다 이쪽이 뭐여야 돼? 오티여야지. 그렇지. 확률이 이분의 일을 절반을 넘어가겠죠. 아, 그래서 일단 오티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위치에 있다 해서 티값의 계략을 잡아주게 될 거라고. 됐죠? 영 점 이겠네. 오케이. 자, 그 다음 우리 이거 보자마자 그렇죠. 바로 표준화. 그렇지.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자, 일 빼고 t로 나누니까 티 마이너스 일. 어, 여기는 일 빼고 t로 나누니까 t 플러스 일. 그렇죠. 됐지? 자, 그리고 표준 정규분포로 가게 되면 우리는 시그마만 나타내는 거지. 그치? 어, 여기가 영이고, 맞지? 자, 이때 어차피 확률의 최대값이기 때문에 넓이의 최대를 물어보는 거고, 가장 행복한 케이스는 지금 보면 그렇지, 두 칸 차이기 때문에 어, 가장 행복한 케이스는 이 케이스를 상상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지. 딱 여기를 상상할 수가 있다고. 그런데 이 케이스가 나오려면은 t가 뭐여야 돼? 그렇지. 영이어야 돼. 아, 여기서 안 맞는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 이 두 칸을 계속 이렇게 이렇게 옮길 수가 있다는 얘기야. 맞지? 이 두 칸을 옮길 수가 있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지. 중심을, 중심에서 가장 가까워야 되기 때문에, 아, 더 갈 수 있지만, 더 갈 수 있지만 얼만큼만? 영 점 이만큼만. 이런 느낌으로 가자는 거지. 조금씩만 가자는 거지, 영 점 이만. 끝났죠? 어, 어떻게 돼야 돼? 영 점 이 대입하면, 그렇지, 여기 얼마? 마이너스 영 점 팔. 영 점 이 대입하면 여기 얼마? 그렇지, 일 점 이. 한마디로 이거라도 최대를 구해 올래요? 이 얘기죠. 끝났지? 자, 마이너스니까 어차피 여기니까 이거 선택해주고, 일 점 이니까 이거 선택해주면 되겠나? 그렇죠. 오케이. 끝났습니다. 더해. 더하기가 야 더 어렵다. 그지? 이거 더하면 삼, 하나 올려주면 구, 여기 하면 칠, 하나 올려주면 삼, 육, 천백, 그렇지. 육백칠십삼이네요. 끝났습니다. 오케이.